내가 벗은 대로 애들이 그대로 있어가지고 다 뒤집어져 있어. 잠깐만요. 나만 이런 건 아닐 거야.
제가 진짜 심장 떨리게 귀여운 물건을 발견해서 사버렸거든요. 짜잔! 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에디트 에디터 H입니다. 제가 정말 오랜만에 쇼핑 하울을 준비했습니다. 여름 끝 무렵부터 지금까지 열심히 구입한 제품 중에서 재밌고 유용하고 귀엽고 비싸고 예쁜 제품들을 전부 모아왔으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오늘 영상은 사랑하는 뉴트로지나의 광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뿅! 짜자자자잔! 자 여러분, 첫 번째 제품은 제가 이번 가을에 정말 너무너무 잘 입고 있는 프라다의 울 플리츠 스커트입니다. 사실 제가 이거를 사려고 했던 거는 아닌데 웨이팅이 없길래 제가 사랑하는 프라다 매장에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리고 그냥 이 스커트가 걸려있는데 벌써 가을게 나왔네? 예쁘다 하고 그냥 입어봤어요. 근데 정말 여러분 너무 예쁜 거예요. 제가 어쨌든 좀 살집도 있는 편이고 하체가 굉장히 발달한 체형이에요. 그래서 제가 바지든 치마든 하의를 쇼핑하는 걸 되게 스트레스 받아 하거든요. 근데 정말 이 스커트는 너무너무 이 허리 라인부터 밑단이 퍼지는 정도, 이 플리츠의 간격, 너무 막 다리에 감기지도 않고 적당하게 착 떨어지는 이 무게감, 제 체형을 조금 더 예쁘게 보이게 해주는 저한테 정말 잘 맞는 스커트였습니다. 처음에 입어보고 나오니까 직원분이 어떠세요? 하고 물어보잖아요. 그래서 제가 멍한 표정으로 제가 태어나서 입어본 스커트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라고 대답을 했어. 그래서 이제 당연히 고객이라면 가격을 물어봐야죠. 그랬더니 300만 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태어나서 입어본 스커트 중에 제일 비싸서 예뻤던 거구나 하고 너무 비싸길래 그냥 두고 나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백화점을 한 바퀴 돌고 집에 가려고 그러는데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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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이 나는 거야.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며칠 뒤에 내 생일인 거야. 그래서 이거는 셀프 생일 선물이다 라고 정신승리를 하고 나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그 뒤로 정말 정말 잘 입고 있습니다. 중요한 약속이 있어서 차려입고 싶은 날에도 입고, 며칠 전에 홍콩 여행 가서 좋은 레스토랑 갈 때도 이 치마를 입고, 생일 파티 할 때도 입고, 이게 약간 광택감이 있는 소재라 여름에도 그렇게까지 더워 보이지 않고 당연히 가을 겨울에도 입을 수 있을 정도로 톡톡한 소재예요. 위에 그냥 티셔츠를 입으면 preppy look 같은 느낌으로 소화할 수 있어서 귀엽고요. 셔츠나 니트를 매치해도 예뻐요. 그리고 여기에 보이는 가죽 벨트 장식 덕분에 적당히 드레시하고 포멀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활용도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는 이게 진짜 벨트를 한 게 아니라 장식으로 요만큼만 붙어있는 거라서 허리를 조이거나 뭐 앉았을 때 불편하지도 않고요. 정말 정말 너무 만족하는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편해서 손이 자주 가.
두 번째 아이템은 정말 저의 인생템? 인생템이라는 말로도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냥 나라는 사람 그 자체? 띠어리의 캐시미어 베이직 티라는 제품인데요. 반소매 니트고요. 100% 캐시미어 소재입니다. 제가 이 옷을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속 입기 때문에 정말 1년 중에 절반은 이 니트를 계속 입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찾아보면은 저희 유튜브 영상에서도 이 니트 입고 있는 게 아마 엄청 많을 거예요. 제가 이거를 사실 3년쯤 전에 띠어리 매장에서 그레이 컬러로 처음에 구입을 했거든요. 처음에 살 때는 너무 비싸가지고 손을 덜덜 떨면서 샀는데 정말 사놓고 나니까 내가 이거 없을 때 어떻게 살았나 싶을 만큼 이 옷만 입는 거야. 그래서 매년 컬러별로 하나하나 더 사다 보니까 벌써 4벌이나 샀더라고요. 그레이 사고, 블랙 컬러 사고, 블루 사고, 그리고 오늘 재킷 안에 입고 있는 이 니트도 같은 제품의 아이보리 컬러입니다. 이게 정가가 39만 8천 원이거든요. 진짜 비싸죠. 근데 활용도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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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요. 디자인 자체가 엄청 심플하다 보니까 어디에 매치해도 잘 어울리고 진짜 가볍고 고급스러워요. 띠어리가 캐시미어를 정말 잘 뽑는 브랜드입니다. 제가 캐시미어 소재 자체를 워낙 좋아하고 좀 집착하는 편이라서 정말 여러 브랜드에서 사봤거든요. 근데 이거보다 조금 더 저렴한 브랜드는 띠어리만큼 이 가볍고 부드러운 퀄리티가 안 나오고, 이것보다 조금 더 비싼 브랜드에서 사봤을 때 가격을 생각했을 때 이만큼 부드럽고 가볍지 않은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첫 번째 아이템으로 보여드렸던 아까 그 프라다 플리츠 스커트를 입을 때도 제가 항상 이 니트를 위에 같이 매치했거든요. 그 스커트가 울 소재에서 오는 그 묵직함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상의도 너무 가벼운 거 말고 이렇게 소재가 좀 좋은 걸 입어줘야 전체적인 룩이 좀 더 조화롭고 더 고급스러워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여름에 캐시미어 니트 못 입을 것 같잖아요. 근데 입을 수 있어. 여름에는 어차피 뭘 입어도 굉장히 덥기 때문에 약간 내가 오늘 좀 차려입는다라고 생각을 하면 입을만 해요. 정말 폭염 때를 제외하면 여름에도 이걸 계속 입었습니다. 그리고 반소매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재킷 안에 입었을 때도 활동이 편하고, 요즘처럼 낮에는 살짝 덥고 저녁에는 추운 환절기에 아우터랑 같이 매치하기가 너무 좋아요. 초겨울까지는 코트 안에 이렇게 반소매 그 니트를 입었을 때의 그 간지? 그것만의 멋이 있거든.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
난 맨날 차 타고 다녀서 뭐 겨울에 반소매 입어도 별로 안 추워.
약간 이런 느낌. 물론 저는 차도 없고 면허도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 명심하실 게 캐시미어가 가볍고 따뜻하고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거지 내구성이 뛰어난 소재는 아니거든요. 얘는 3년 정도 입으니까 보풀이 꽤 많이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이 캐시미어 관리의 핵심은 뭐냐? 자주 빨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이 빨면 옷이 상해버려요.
세 번째 아이템은 제가 너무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바디로션 뉴트로지나 인텐스 리페어 시카 에멀전입니다. 여름부터 이 제품을 테스트한 지 3개월이 넘었는데 진짜 만족템이고요. 제가 써본 바디로션 중에서 사용감이나 보습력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영상마다 여러 번 말했지만 제가 정말 건조한 피부예요. 겨울만 되면 종아리 같은데 하얗게 각질도 올라오고 조금만 관리 안 하면 갈라져가지고 종아리 위쪽에서 피난 적도 있어요, 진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평소에 body care를 막 꼼꼼하게 할 만큼 시간도 없지만 부지런한 성격도 아니거든요. 제가 이 제품을 쓰면서 제일 좋았던 게 막 시간을 들여서 대단한 관리를 하지 않아도 바디로션 하나만으로 건조함에서 오는 불편함을 충분히 케어할 수 있다는 거였어요. 제가 직접 발라보면서 조금 더 자세히 여러분한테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한번 살짝 펌핑을 하고 피부 위에다가 발라보면 이게 굉장히 효과적으로 스며드는 제형인데요. 발림성 자체도 부드럽고 지속력도 좋지만 흡수력이 압도적으로 좋아요. 사용한 지 딱 1시간 만에 피부 속 10층까지 스며드는 탁월한 보습 침투력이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피부 타입마다 다르겠지만 최대 48시간까지 보습을 유지해준다고 하니까 진짜 큰 장점이죠. 그래서 사실 여러 번 무겁게 덧바를 필요도 없고 저는 샤워를 밤에 하기 때문에 이 시카 에멀전을 밤에 바르고 자거든요. 근데 정말 다음날까지도 촉촉함이 계속 가더라고요. 그리고 시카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바르고 나면 2시간 만에 피부 장벽을 99% 개선해준다고 하는데요. 이게 수분 장벽이 형성되면 마치 코팅된 것처럼 내 피부가 이 머금은 이 수분이 빠져나가지 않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수분 밸런스가 잡히기 시작하면서 더 건강한 피부를 만들 수 있는 원리입니다. 제가 겨울철에 건조함이 심하다고 느낄 때는 특히 다리 쪽은 되게 무거운 제형의 바디크림을 발라도 몇 분 만에 정말 안 바른 것처럼 바로 건조해지는데 이 제품은 진짜 한 번 바른 것만으로도 충분히 촉촉해지고 보습이 진짜 오래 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흡수력이 압도적이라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이렇게 빠르게 흡수되는 만큼 피부에 겉돌지 않고 되게 산뜻하고 담백한 제형으로 마무리되거든요. 그래서 잘 때 이불이나 옷에 끈끈하게 달라붙는 제형이 아니라는 거죠. 잔여감 없이 싹 스며들기 때문에 바디로션을 바르고 바로 옷을 입었을 때 이 피부에 막 들러붙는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인지 아침 저녁으로 아무 때나 자주 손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그 회사 책상에 하나 그리고 집에 화장대에 하나 두고서 팔꿈치 같은 데 건조할 때 그냥 조금씩 수시로 발라주기도 합니다. 성분을 꼼꼼하게 살펴보면 진짜 잘 만든 제품이라고 실감을 하실 거예요. 이게 50년 이상 보습을 연구해온 뉴트로지나의 독자적인 기술로 시카 컴플렉스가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피부 진정을 돕는 시카, 그리고 피부 장벽 개선을 돕는 알란토인과 판테놀, 그리고 수분 손실 방지에 탁월한 글리세린이 모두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파라벤이나 동물성 원료 같은 8가지 주의 성분을 모두 사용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인공향료도 사용하지 않아서 피부가 예민한 분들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바디 제품은 몸에서 가장 넓은 영역에 바르는 용도다 보니까 진짜 성분을 꼼꼼하게 확인하셔야 돼요. 그리고 저는 바디 제품은 이렇게 향이 없는 제품을 선호하는데 후각이 예민한 타입한테는 좀 향이 많이 난다는 것 자체가 가끔 좀 피로하게 느껴질 때가 많거든요. 근데 시카 에멀전은 무향 제품이라서 잠을 잘 때도 편안하고 외출할 때 내가 향수를 뿌릴 때도 그리고 다른 향기 나는 화장품을 사용할 때도 향이 섞이지 않다 보니까 부담스럽지 않아서 데일리로 사용하기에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요즘처럼 점점 추워지고 건조해지는 계절에 피부 건조함이나 가려움으로 고통받았던 저 같은 건성 피부나 순한 성분의 제품을 사용해야 되는 민감성 피부분들한테 특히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며칠 전에는 제가 홍콩 여행 갈 때도 이거를 통째로 가져갔거든요. 홍콩 날씨가 생각보다 너무 덥고 습했는데 같이 간 일행도 사용해보더니 피부에 싹 스며드는 게 마음에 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번에 갖고 가보니까 여행용으로 갖고 다닐 작은 사이즈가 없나 해서 검색을 해봤는데 여러분 지금 사면 이 귀여운 미니 사이즈 제품을 공짜로 주더라고요. 지금 기획전 중이라서 제가 보여드린 이 시카 에멀전 310ml 제품을 2개 구입하면 15ml짜리 귀여운 제품 한 개를 추가로 증정해준대요. 원래 이게 44,000원짜리 구성인데 28,600원에 판매한다고 하니까 이번 기회에 꼭꼭 구입해보세요. 정말 저의 추천템이고요. 제가 더보기에 링크 달아둘게요. 네 번째 제품은 엄마의 목욕탕 레시피 바디 필링 패드입니다. 이것도 진짜 꿀템인데요. 주변에서 추천을 해줘가지고 써보기 시작했는데 좋더라고요. 겨울에 너무 건조하고 각질이 심할 때는 사실 바디로션 바르기 전에 좀 스크럽을 가끔씩 사용해주는 게 좋거든요. 근데 스크럽이라는 게 쓸 때 되게 귀찮을 때가 많아. 그럴 때 얘가 진짜 편하거든요. 때밀이 수건처럼 그냥 손을 이렇게 넣어서 사용하는 일회용 바디 필링 패드인데, 자, 뜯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가격이 좀 비싸가지고 좀 아깝다. <laughs> 자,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때밀이 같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손을 이렇게 넣는 거야. 때수건이랑 똑같아. 자, 이렇게 손에 낀 다음에 물을 살짝 적시고 비비면 여기 거품이 엄청 생겨요. 자, 그러면 먼저 여기 하얀색 면 있잖아요. 여기가 더 부드러운 엠버면이라서 이 부분으로 일단 피부를 한번 이렇게 문질러주면서 필링을 하는 거야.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반대쪽으로 돌린 다음에 여기 초록색 필링 패드는 약간 더 까끌한 느낌이 있거든요. 여기로 각질이 좀 심한 팔꿈치나 종아리 앞부분, 뒤꿈치 이런 데를 또 열심히 롤링을 하면서 닦아줘요. 진짜 때밀이 수건처럼 각질을 이렇게 물리적으로 벗겨내는 게 아니라 여기에 들어간 성분이 각질을 녹여주는 거거든요. 자, 그렇게 양쪽 면으로 이렇게 좀 문질러 준 다음에 물로 헹궈내면은 피부가 진짜 매끈매끈해져요. 그리고 이게 일회용 패드치고는 퀄리티가 꽤 좋아가지고 여기 되게 용액이 많이 묻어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 번을 쓰고 나서도 거품이 계속 나서 사실 좀 아깝다 싶으시면은 한 번 정도는 더 사용을 해줘도 됩니다. 그리고 이게 별로 자극적이지 않아서 저는 좋더라고요.
제가 지금 손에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 초록색은 오리지널이고요. 빨간색은 스트롱인데 이거는 패드 반대쪽이 빨간색 메쉬망으로 되어 있는데 얘가 조금 더 물리적으로 더 각질을 밀어주는 느낌? 자주 쓸 필요까지는 없고 가끔씩 너무 건조할 때나 여행할 때 챙기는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원래 이게 한 장에 3,500원이에요. 진짜 비싸잖아요. 근데 저는 올리브영에서 1+1 할 때 샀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필링을 해주고 나서 아까 제가 추천을 드렸던 뉴트로지나 바디로션 같은 걸 발라주면 훨씬 더 흡수도 잘 되고 효과가 좋습니다. 이거 아깝다. 이거 그대로 그대로 들고 가서 써야겠어. 여러분, 제가 올해 골프를 시작했는데요. 제가 아직 너무 초보라서 감히 골프에 대해서 뭐라 말할 주제는 못 되지만 골프라는 운동은 정말 인간의 삶이 얼마나 내 통제를 벗어나 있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는 그런 교훈이 있었습니다. 열심히 연습하면 열심히 연습한 대로 이상하게 치고, 레슨도 자주 안 가고 연습도 잘 안 하면 그건 그거대로 또 그지같이 치고, 제가 워낙 운동신경이 없는 편이긴 한데 그래도 10달 동안 열심히 레슨 받아가지고 대충 골프 비슷한 흉내는 낼 수 있게 돼서 제가 다음 주에 첫 라운딩을 갑니다. 골프채만 들고 가면 되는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자잘한 골프용품 준비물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골프용품이랑 그리고 그걸 넣을 골프용 가방을 따로 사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엄청 알아보다가 제가 진짜 심장 떨리게 귀여운 물건을 발견해서 사버렸거든요. 짜잔! <laughs> 너무 귀엽죠, 여러분? 여러분, 이게 골프백의 모양을 조그맣게 줄여놓은 이 미니어처 가방이에요. 모든 골프용품이 다 들어있는 비기너 세트예요, 여러분. 자, 산리오 캐릭터로 디자인이 세 종류가 나오는데 이게 그 쿠로미, 헬로키티, 마이멜로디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거든요. 사실 저는 마이멜로디를 더 좋아하는데 마이멜로디는 가방이 핑크색이고 쿠로미는 연보라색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골프도 못 치는데 너무 눈에 띄는 건 살짝 부끄러워가지고 자, 조금 무난해 보이는 화이트 컬러인 키티 디자인으로 사봤는데 너무 너무 귀엽잖아요. 자, 요 안에 구성도 대빵 알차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자, 요거 볼 파우치예요. 앞면은 헬로키티 얼굴이지만 뒷면에 보면 공 하나가 쏙 들어가거든요. 이게 골프를 치다 보면 내가 친 공이 뭐 물에 빠질 수도 있고 그리고 멀리 이상한 데로 가버려가지고 오비 나서 잃어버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분의 공을 한두 개를 항상 챙겨가지고 허리나 벨트 같은 데 달아서 계속 가지고 다니더라고요. 근데 우리 프로님이 그러셨는데 저는 어차피 비거리가 얼마 안 나가서 잃어버릴 일도 많지 않을 거랬어요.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골프를 칠 때 바지춤에 타올을 달고 다니더라고.
왜 달고 다니면 골프 공을 치다 보면 공이 흙이 묻거나 이렇게 지저분해질 수 있거든요. 근데 너무 오염이 많이 되면은 그 볼을 쳤을 때 정확도가 떨어질 수 있어가지고 종종 공을 들어서 닦아줘야 된대요. 그래서 이것도 항상 지니고 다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신기하죠? 그 플레이 중에 공을 들면 위치를 까먹잖아. 그래서 이게 뭐냐면 이거는 볼 마커야. 내가 공을 들었을 때 공이 어느 자리에 있었는지 그 위치를 표시해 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돼 있냐면 보통 이 볼 마커는 자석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자석 안쪽이고 이게 바깥쪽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모자 캡에다가 이렇게 달아놓고 쓰더라고. 자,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은 티 세트거든요. 어디서 뜯어야 되냐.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장난치는 게 아니고 다 진지한 물건들이에요. 다만 헬로키티가 그려져 있어서 그렇지.
아동용 같은 건 아니에요?
아동용 아니에요, 아동용. 그리고 내가 실제로 아동보다 골프를 못 쳐요. 아동용이면 뭐 어때? 땅에다 이 티를 꽂고 이 위에 공을 올려가지고 티샷을 처음에 치는 거잖아요. 근데 사람마다 드라이버를 칠 때 이 티의 높이가 다르거든요. 그러면 여기 눈금이 표시되어 있어가지고 대략 이제 이게 몇 밀인지가 보인단 말이에요. 이걸로 티 높이를 조절을 해. 나는 되게 높이 치거든. 그러면 여기 아래쪽에다 놔. 그 다음에 이거를 땅에다 박아. 그 다음에 이 헬로키티는 떼버려. 자, 이걸 이렇게 떼. 그리고 여기다 공을 올리고 빵 치는 거야. 그럼 이 키티는 왜 달려있는지 알아요? 공을 치고 나면 티도 같이 이렇게 날아갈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이게 없어지는 걸 막으려고 귀여운 헬로키티가 달려있는 거예요. 하나하나 다 쓸모가 있다니까? 그리고 하나 더 있어. 이거는 퍼터 키퍼라는 건데, 퍼터라고 제일 마지막에 공 넣을 때 쓰는 채가 퍼터거든요. 거기에 커버가 씌워져 있는데 이 커버에다가 요거를 달아두면은 치는 동안 얘를 뒷주머니에 넣어둘 수가 있어. 커버랑 같이. 그래서 이 퍼터의 커버를 아무데나 던져두거나 잃어버릴 염려가 없어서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뭐냐면 아까 그 보여줬던 공을 하나씩 넣는 볼 파우치 있잖아요. 이거를 캐릭터별로 하나씩 더 샀어요. 왜냐면 제가 라운딩 처음 가는 날에 우리 그 레슨해주는 우리 사랑하는 프로님이랑 친한 언니들이랑 같이 가거든요. 소비요정 언니랑 같이 가요. 근데 제가 그들보다 압도적으로 못 쳐서 사실 그들이 나를 위해 희생해주는 거잖아요, 시간을. 그래서 고마운 마음에 경암이의 첫 라운딩을 함께 해주는 기념품으로 사놨어요. 언니들 사랑해요. 자, 마지막 아이템은 제가 얼마 전에 애플워치를 바꾸면서 밴드도 새로 구입을 했는데요. 이게 엄청 예뻐가지고 요거 추천드리려고요. 애플 정품이고요. 요거는 모던 버클이라는 밴드인데요. 제가 요 모던 버클을 애플워치 진짜 1세대 쓸 때부터 엄청 좋아해서 여러 개 가지고 있거든요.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이게 붙을 때 마그네틱으로 붙는 방식이라서 착용할 때나 벗을 때 너무 간편하고, 그리고 이 밴드의 디자인 자체가 조금 약간 클래식하잖아요. 그래서 너무 스마트워치스럽지 않고 약간 정장 같은 포멀한 차림에도 잘 어울리거든요. 제가 몇 년 전에 샀던 모던 버클 밴드인데 요거는 가죽 소재예요. 근데 제가 이번에 산 요 라벤더 블루 컬러의 모던 버클은 이번에 아이폰 15 시리즈랑 같이 공개된 FineWoven이라는 새로운 소재인데, 애플이 올해부터 더 이상 가죽 소재 액세서리를 만들지 않겠다고 발표를 하면서 원래 가죽으로 나오던 그 디자인 라인업을 이번에 이 FineWoven 소재로 싹 바꿔버렸어요.
이게 뭐냐면 재활용 소재로 직조돼 있는 일종의 패브릭인데 만졌을 때 꼭 스웨이드처럼 되게 부드럽고 약간 폭신하면서 눈으로 봤을 때 광택감이 조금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패브릭이다 보니까 물이나 기름 같은 거에는 오염이 되기 쉽다는 단점이 있긴 한데 어쨌든 소재 자체가 너무 부드럽고 특히 애플워치 밴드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 밴드 자체가 되게 가느다란 디자인이고 41mm 애플워치용으로만 나오고 41mm 애플워치에 가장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거든요. 근데 저는 애플워치를 되게 큰 걸 써요. 애플워치 중에 가장 큰 사이즈인 49mm짜리 애플워치 울트라 2를 쓰고 있기 때문에 그냥 여기에 약간 작은 밴드를 매치한 건데 이것도 나쁘지 않죠. 사실 꼭 사이즈에 맞는 밴드를 쓰지 않으셔도 되고 더 작은 사이즈의 밴드를 이렇게 매치해도 호환이 되니까 좀 애플워치 울트라 쓰시는 분들은 아, 난 이건 너무 크고 스포티한 느낌이라서 좀 싫을 때가 있다 라고 하시면 이렇게 가느다란 밴드로 연출하는 것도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제가 원래 사고 싶었었던 거는 이 라벤더 컬러가 아니고 브라운 톤의 tan 컬러라는 밴드였는데 이게 품절이라서 그냥 라벤더 블루를 샀는데 이것도 실물로 보니까 생각보다 예뻐서 만족스럽습니다. 그래서 tan 컬러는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는데, 자, 요게 파인우븐 tan 컬러에 새로 나온 아이폰 케이스인데요. 요 컬러로 애플워치 밴드가 진짜 예쁜데 아, 지금 품절이더라고요. 가격이 21만 5천 원이라서 살짝 비싸기는 한데 저는 진짜 몇 년째 엄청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사이즈가 small, medium, large가 있으니까 손목 둘레를 재보신 후에 구입하시면 되고요. 저는 미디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뉴트로지나와 함께한 에디터 H의 하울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건조한 환절기 알맞은 바디로션부터 이 계절에 입기 좋은 패션템과 골프 액세서리까지 최근 저의 관심사와 애정이 다 반영된 하울이었던 것 같은데 재밌게 보셨나요? 바디로션 진짜 좋거든요. 제가 더보기에 링크 달아둘게요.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안녕! 오늘 하울도 알찼죠, 여러분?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댓글이 없으면 너무 슬퍼요. 제발.